안녕하세요. 라이드TV 이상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시즌에 스쿠터부터 크루저까지 다양한 신제품으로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BMW 모토라드의 신모델 소식들을 좀 들려드릴까 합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올해부터는 강화된 유로 파이브 플러스 환경 규제가 시행되어 이에 맞춘 제품들의 인증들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맞춰서 BMW 모토라드가 국내 시장에 선보일 예정인 새로운 모델들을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쿠터부터 좀 살펴볼게요. 비엠더블유의 주요 모터사이클들은 언제 어디서든 주행의 재미를 경험할 수 있지만 시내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시내에서는 뭐니뭐니 해도 스쿠터의 편리함을 따라갈 모델이 없고, 따라서 비엠더블유에서는 스쿠터인 C 시리즈로 이 시장을 공략해왔습니다. 기존 씨 육백, 씨 육오공 시리즈는 시내보다는 교외에 좀 더 초점을 맞춘 차량이었는데요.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시내 주행에 중점을 둔 씨 사백 엑스와 씨 사백 지티를 차례로 선보였고, 이 두 모델 모두 올해 신제품이 출시됩니다. powertrain은 삼백오십 씨씨 수랭 단기통 엔진으로 최고 출력 칠천오백 알피엠에서 삼십사 마력을 내고요. 최대 토크는 오천칠백오십 알피엠에서 삼십오 뉴턴미터의 성능으로 이전과 비교해 큰 변화는 없으나 유로 파이브 플러스 환경 규제에 대응하도록 바뀌었습니다. 브레이크는 앞뒤 모두 디스크 방식에 모두 전후 에이비에스 프로가 기본 사양으로 적용되어 코너를 돌아나갈 때 브레이크를 잡아도 안전하게 차체를 멈춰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dynamic brake control 기능은 제동과 가속이 동시에 이뤄질 경우 스로틀 밸브가 열리는 것을 제한해 차량이 안정된 상태로 제동이 이루어지도록 돕죠. 이 밖에도 디티씨, 엠에스알 등 안전을 위한 첨단 기능들을 더했습니다. 이번 신형에서는 육 점 오 인치 티에프티 디스플레이가 계기판에 탑재되어 뛰어난 화질로 주행 정보를 제공하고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전화 송수신, 음악 재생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BMW 모토라드 Connected 앱을 사용하면 turn-by-turn 내비게이션 사용도 가능합니다. 지티 모델의 경우엔 Connectivity Pro 옵션을 선택하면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 크기가 더 커졌습니다. 이와 함께 편의성도 강화됐는데요. 씨 사백 엑스는 시트 하단 수납함 용량이 삼 리터로 늘어났고요. 씨 사백 지티는 수납함과 글러브박스를 합쳐 총 십이 리터의 용량으로 늘어났습니다. 씨 사백 지티에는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윈드스크린이 기본 사양이고요. 옵션으로 luggage rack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top case는 이전보다 용량이 십삼 점 오 리터로 늘어나 총 사십삼 점 오 리터에 달하고요. 적재 가능 무게도 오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으로 늘어났습니다. 내부에는 조명으로 야간 사용이 수월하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더해졌습니다. BMW 모토라드에서 가장 스포티한 S 시리즈 플래그십 모델들도 이번 유로 파이브 플러스 대응을 위한 업데이트와 함께 크고 작은 변화들이 더해졌습니다. 먼저 고성능 슈퍼스포츠 모델인 엠 천 알알은 여러 패키지들이 더해져 최고 출력이 육 마력 늘어난 이백십팔 마력에 달합니다. 전면 fairing도 디자인이 바뀌며 공기역학 성능이 더욱 최적화됐으며 winglet 역시 downforce를 늘려 서킷 주행에서 더 빠른 lap time을 기록할 수 있게 돕습니다.
디티씨의 경우 steering 각도 센서 기술이 더해져 slide control 기능이 추가되며 기존 slip control과 함께 더욱 강화된 안전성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Steering 각도 센서 도입은 에이비에스 프로의 기능을 강화한 brake slide assist도 추가됩니다. 그리고 M short stroke throttle로 성능과 제어력이 향상됐습니다. 에스 천 알알도 트랙 주행을 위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는데요. M short stroke throttle이 추가되어 빠른 반응이 가능하고요. Downforce를 증가시키는 winglet, 브레이크 냉각을 개선하는 브레이크 덕트가 포함된 앞바퀴 커버 등이 있습니다. Riding 모드에서는 프로 모드가 표준이 되어 Race Pro, 스로틀 반응 및 엔진 토크 조합, 엔진 브레이크 및 hill start control Pro, Race Pro 모드에서 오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에이비에스, 새로운 에이비에스 설정인 slick이 더해졌습니다. Dynamic brake control도 기본 사양이 됐습니다. 하이퍼 네이키드 엠 천 알은 에스 천 알알에서 파생된 dual flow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가운데 흡기구의 M 로고 등으로 역동적인 이미지를 갖췄습니다. Traction control 역시 에스 천 알알에서 파생된 제어 전략이 적용되며 M short stroke throttle과 결합해 레이스 모드에서 눈에 띄는 개선을 보여줍니다. 에스 천 알은 업데이트된 백칠십 마력의 엔진이 탑재되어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여기에 Shift Assistant Pro가 더해져 부드러운 변속이 더해졌습니다. 역시 다른 모델과 마찬가지로 M short stroke throttle이 기본 장착되어 향상된 가속 성능을 경험할 수 있고요. 디티씨 기능도 엠 천 알과 같은 변경이 적용되어 성능이 향상됐습니다. 외관에서는 엠 천 알과 같은 dual flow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됐고요. 엔진 드래그 토크 제어, 짧은 번호판 홀더, 시트 하단에 유에스비-C 충전 소켓, 지능형 비상호출 eCall 기능 등이 더해졌습니다. F 시리즈는 BMW 모토라드의 라인업에서 mid급을 담당하는 모델로 비엠더블유의 주력인 박서 엔진의 I 시리즈에 비해 배기량이나 성능은 낮지만 오히려 너무 과하지 않은 성능으로 시내부터 교외까지 하나로 소화하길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사랑받는 모델입니다. 이중 naked인 에프 구백 알과 어드벤처 스타일의 tourer 에프 구백 엑스알이 올해 신형으로 선보입니다. 유로 파이브 플러스 환경규제에 대응하는 팔백구십오 씨씨 이 기통 엔진은 최고 출력 백오 마력으로 touring이나 winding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디티씨가 기본 사양으로 적용되어 안전을 강화했으며 에이비에스 프로 역시 새롭게 기본 사양으로 추가되어 코너링 등 차체가 기울어진 상태에서의 제동에서도 안정적으로 속도를 줄여줍니다. 또한 제동 시 의도치 않은 가속을 제한하는 디비씨 기능도 더했습니다. 서스펜션은 사십삼 밀리미터 역방향 telescopic 포크가 적용됐고요. 압축과 신장, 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휠은 이전보다 일 점 팔 킬로그램 가벼워진 새로운 주조 알루미늄 휠이 장착이 됐고요. 여기에 배터리 역시 기존보다 영 점 팔 킬로그램 가벼워지는 등 여러 부분에서 경량화로 차량 전반의 무게를 삼 킬로그램이나 줄였습니다. 헤드라이트는 adaptive 헤드라이트를 포함하는 헤드라이트 프로가 기본으로 적용이 됐고요. 계기판 우측으로는 전자기기 충전용인 유에스비-C 타입 포트와 열선 그립도 기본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이와 함께 에프 구백 알은 handlebar, footrest, foot lever를 새로 디자인하고 위치를 조절해서 riding position이 이전보다 더 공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에프 구백 엑스알은 전면 페어링의 공기역학 성능을 강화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를 줄이고요. 전사양의 knuckle guard를 기본으로 적용해서 바람과 날씨에도 손을 보호해줍니다. 공랭 엔진을 탑재한 모던 클래식 모터사이클인 알 나인티의 이름이 알 십이 나인티로 바뀌고 이에 맞춰 다른 모델들의 이름도 새로운 이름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크루저인 알 십이에 이어 새로운 파생 모델이 등장했는데 바로 클래식 스포츠 스타일의 알 십이 에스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에 선보인 알 구십 에스에서 영감을 얻은 모델로 비엠더블유에서는 알 십이 나인티를 기반으로 정통 스포티 레트로 모터사이클을 구현했으며 알 구십 에스에 대한 헌사를 보여주는 여러 요소를 갖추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Smoke windshield가 더해진 전면 페어링, 대비되는 컬러의 바느질을 같은 시트, 알 구십 에스의 경의를 표하는 lava orange metallic 페인트 마감 등이 더해졌습니다. 여기에 wire spoke 방식의 옵션 칠일구 클래식 투 휠, 아노다이징 알루미늄 림, 검은색으로 처리한 handlebar와 fork tube 등 포인트를 살리는 요소들을 곳곳에 더했습니다. 추가 기능으로는 Hill Start Control, Shift Assistant Pro, 열선 그립, cruise control 등을 포함한 comfort 패키지가 있으며 야간 주행 시 빛을 발하는 Adaptive Cornering Light Headlight Pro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The B M W R eighteen is a statement.
수평대향 이 기통 엔진이란 점은 기존 R 시리즈와 동일하지만 기존 R 시리즈보다 더 큰 천팔백이 씨씨 배기량의 저회전의 고동감을 경험할 수 있는 세팅으로 크루저 시장 도전의 열쇠가 될 비엠더블유 알 십팔 시리즈도 올해 유로 파이브 플러스 업데이트에 맞춰 크고 작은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A statement for premium quality and pure B M W Motorrad craftsmanship. A statement for a bold, modern, and exclusive style. And a statement for a very unique way of life, full of memorable and rewarding moments that happened outside the mainstream.
먼저 엔진에서는 환경 규제에 맞춰 세팅을 변경했는데요.
Since we first brought the B M W R eighteen to the market in twenty twenty, we received a lot of feedback from our community.
그럼에도 엔진의 최대 토크가 오 뉴턴미터 늘어난 삼천 알피엠에서 백육십삼 뉴턴미터의 성능을 냅니다.
And this feedback is crucial to us.
특히 이천 알피엠부터는 백오십 뉴턴미터 이상의 토크가 뿜어지기 때문에 라이딩의 즐거움을 한층 끌어올리죠.
And I want to say we heard you. So for us, developing the B M W R eighteen was all about finding the right balance between keeping what's already being appreciated and making good parts even better.
스탠다드 모델이라 할 수 있는 알 십팔은 십육 인치였던 뒷바퀴를 십팔 인치로 늘려 더욱 역동적인 외관을 보여줍니다.
And our clear promise is, if you buy B M W, you get a B M W.
물론 기존의 십구 인치와 십육 인치 조합을 원한다면 옵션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앞뒤 mudguard와 측면 커버의 디자인을 변경하고 머플러는 원형 디자인을 채용해서 전체 디자인과 조화를 이뤘습니다.
For hoods, we kept all the crucial elements like the open shaft drive, the elegant and bold cruiser look, and of course the Big Boxer as the heart of the B M W R eighteen.
시트는 분리 가능한 방식이고요. 승차감을 높이기 위해 스프링 strut은 스프링과 damping 속도의 세팅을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주간 주행등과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포트도 표준 사양으로 채택해 편의성을 높였네요.
I want to point out the major changes, and I would like to start with a new blacked out version that gives our R eighteen models a rougher yet exclusive appearance.
알 십팔 클래식은 기존 십육 인치였던 앞바퀴를 십구 인치로 늘려 박력 있는 모습으로 바뀌었고요.
Secondly, we have really careful wheels for the R eighteen Pure that add an additional two inches to the rear wheel.
이에 맞춰 mudguard 역시 새로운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알 십팔과 마찬가지로 측면 커버 디자인을 변경하고 주간 주행등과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포트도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Result? Not only is the modern and powerful perception of our models emphasized, also more ground height is achieved.
알 십팔 록테인은 출시된 지 불과 이 년밖에 되지 않아 변화의 폭이 크지 않습니다.
Thirdly, we've redesigned the seat.
차체 색상에서 새롭게 투톤 Dragonfire Red metallic이 추가가 됐고요.
It comes now with a new shape and a premium optic that makes cruising in style even more comfortable.
옵션으로 차체 색깔과 맞춘 pillar 패널이 추가되어 사이드 케이스와 rear fender 사이의 틈새를 없애서 디자인의 완벽함을 높였습니다.
In terms of technical novelties, we added a comfort-oriented rear suspension with which riding the R eighteen becomes even more enjoyable.
그리고 pushrod, 흡기계, 헤드라이트 내부 링을 dark chrome으로 처리해 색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And that's still not everything we have for you today.
그리고 새롭게 comfort 패키지가 추가돼서 hill start control, 잠금식 연료 캡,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 및 열선 그립이 더해졌습니다.
Besides the R eighteen Pure and Classic, we are also proud to introduce to you today the, so to speak, revised bigger sisters of those two models, the B M W R eighteen B and the R eighteen Transcontinental.
알 십팔 비는 우측 handlebar 버튼 중 차량 잠금 시스템 스위치 대신 즐겨찾기 기능을 추가해서 특정 기능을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A key highlight of these models is definitely the new color range, such colors as Dragonfire Red Metallic or Oriental Blue Metallic.
예를 들어 열선 그립 기능을 선택하면 여러 단계의 메뉴를 거치지 않아도 즐겨찾기 버튼으로 빠르게 기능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The B M W R eighteen family stands for the way of life and the feeling that we call Big Boxer culture.
여기에 옵션 장비에 새롭게 검은색 컬러가 추가됐고요.
Bold, elegant, exciting, and one hundred percent premium.
옵션 칠일구 블랙 펄에는 dark chrome 색상의 pushrod와 흡기계가 적용됩니다.
Please feel free to let us know your feedback in the comments. But now, let's talk over better view the details.
알 십팔 트랜스컨티넨탈 역시 즐겨찾기 버튼이 추가가 됐고요. 기본 모델에 투톤 Dragonfire Red metallic 색상이 적용이 됩니다. 여기에 dark chrome pushrod와 흡기계가 적용이 됐습니다. 유로 파이브 플러스 환경 규제 적용에 맞춰 여러 브랜드들이 크고 작은 업데이트가 이루어진 신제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BMW 역시 여러 신제품 출시를 준비 중이지만 아직 공식 출시 일정이나 가격 등의 정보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인 만큼 약간의 기다림이 필요할 듯합니다. 다만 이번에 소개된 모델 중 씨 사백 시리즈나 에프 구백 시리즈는 인증이 완료된 상황이어서 특별한 변수만 없다면 riding 시즌에 맞춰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BMW 모토라드의 이천이십오 년 신모델 소식 어떻게 보셨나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